정밀한 기술과 강력한 성능, 디엘티 레이저 테크놀로지의 레이저 용접기. 현대 산업에서 용접 기술은 단순한 연결을 넘어 제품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핵심 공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정밀함과 내구성을 요구하는 전자, 자동차, 의료, 항공우주 분야에서는 기존 용접 방식으로는 한계를 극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디엘티 레이저 테크놀로지의 레이저 용접기는 이러한 한계를 뛰어넘어 더 정교하고 강력한 용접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탁월한 정밀도, 완벽한 결과. 레이저 용접은 고출력의 레이저 빔을 이용해 국부적인 열을 가해 금속을 용융하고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기존 용접 방식보다 열 영향부 Heat Affected Zone 에이치에이지가 적고 왜곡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의 초정밀 용접이 가능하여 미세 부품부터 고강도 금속까지 폭넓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이는 초고속 용접. 디엘티의 레이저 용접기는 빠른 용접 속도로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일반적인 아크 용접보다 최대 다섯 배 이상 빠른 작업 속도를 자랑하며 별도의 후처리 작업이 필요 없는 매끄러운 용접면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절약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정 비용을 절감하고 전반적인 생산 효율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동화 공정과 완벽한 호환성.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제조업의 자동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디엘티의 레이저 용접기는 로봇과의 연동이 용이하며 다양한 자동화 장비와 쉽게 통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반복 작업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인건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적용하여 용접 품질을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소재와 응용 분야. 디엘티 레이저 용접기는 스테인리스강, 알루미늄, 티타늄, 구리, 니켈 합금 등 다양한 금속 소재를 완벽하게 용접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자부품의 미세 용접, 배터리 셀 연결, 자동차 차체 제작, 의료기기 조립, 항공우주 부품 생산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용접 기술. 기존의 아크 용접이나 틱 용접은 다량의 소모품이 필요하자고 해요. 많은 열과 연기를 발생시킵니다. 반면 레이저 용접은 소모품 사용이 적으며 열발산이 적어 친환경적인 용접 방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후처리 공정이 줄어들어 에너지 소비와 자원 낭비를 줄일 수 있어 탄소 배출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엘티 레이저 테크놀로지, 최고의 선택. 레이저 용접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디엘티 레이저 테크놀로지는 오랜 경험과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최상의 레이저 용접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시스템 설계, 최신 레이저 기술 적용, 신속한 유지보수 지원까지 디엘티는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지금 디엘티 레이저 테크놀로지의 레이저 용접기를 만나보고 오요 다티보 용접기를 만나보세요. 귀사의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